건포도 효능 8가지. 잇몸 질환과 심장, 염증에 좋아.
건조 과일의 대표주자인 건포도는 다른 말린 과일에 비해 오랜 전부터 우리와 친숙한 과일이다. 그냥 개별로 먹어도 좋고 각종 디저트의 토핑이나 견과류와 함께 많이 섭취하기도 한다. 건포도는 포도를 건조해 수분을 뺀 것이므로 포도보다 영양 성분이 농축된 것이 특징이라고 알려져 있다. 건포도 생산의 절반 정도는 캘리포니아에서 나오며 건포도는 제과나 제빵에 쓰이기도 하고 그냥 먹어도 괜찮다.
1. 항산화 작용. 건포도에는 폴리페놀과 프레스티지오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이는 유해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켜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건강한 세포를 보호합니다.
2. 심혈관 건강. 건포도에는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심혈관 건강을 지원합니다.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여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3. 소화를 돕는 섬유질. 건포도는 소화에 도움을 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장 건강을 유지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체중 관리. 건포도는 고칼로리가 아니지만 식사를 대체할 수 있는 영양가가 높은 간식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건포도를 다른 고칼로리 간식 대신에 선택함으로써 체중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5. 피부 건강. 건포도에 함유된 비타민C와 폴리페놀은 피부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 성분들이 피부 손상을 예방하고 피부를 환하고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6. 뼈 건강. 건포도에는 칼슘, 마그네슘, 인 등 뼈 건강에 필요한 무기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골다공증 예방과 뼈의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7. 면역 시스템 강화. 건포도는 비타민C와 아연을 포함하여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면역 시스템을 강화함으로써 감염병에 대한 버전을 높이고 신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8. 스트레스 감소. 건포도에 함유된 비타민 B그룹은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정서적 안정성을 증진시키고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